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 마음이 무심이 되어서 무심이 되어지는 과정 속에서 일어나는 현상으로부터 기도가 되는 거잖아요. 근데 내 마음이 상식을 가지고 이야기하면 상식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. 우린 지금 상식을 얻기 위해서 기도를 하는 게 아니고 무심을 통해서 법계를 이해하고자 하는 지혜를 얻고자 하는 부분이 기도가 우리가 하는 기도라는 사실을 우리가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. 아시겠죠? 정신을 바짝 차려서 하는 게 아니고 정신을 무심으로 <laughs> 만들어야 돼요. 에? 정신 바짝 차려봐야 지정신이죠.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에 상식을 구하러 온 게 아니에요. 상식은 어떤 게 상식이죠? 약속되어진, 약속되어진 문화, 약속되어진 언어, 약속되어진 질서, 뭐 이런 부분이잖아요. 근데 우리가 관세음보살을 부르는 분은 약속되어진 세계를 만나는 게 아니에요. 무심을 만나는 겁니다. 무심의 나. 우리는 너무나 많은 생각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그 많은 생각을 뭐, 딴 표현으로 뭘로 표현을 합니까? 따라서 번뇌, 번뇌, 번거로움의 생각이 끊이지 않고 반복되고 있지 않습니까? 그것은, 그것은 중생심이란 말이에요. 중생심. 그걸 완전히 놔버려서 무심의 상태로 돌아갔을 때 본래의 나를 만날 수 있는 거거든요. 거기서부터 시작이거든요. 근데 마치 그 부분을 관세음보살은 뭐 완전히 정신 바짝 차리고 그래 하는 거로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알지 못하면서 아는 걸로 가는 부분. 그리고 되도록이면 관세음보살을 부를 땐 리듬을 타는 게 좋아요. 어떤 리듬이? 곡조가 있는 게 아니고 각자의 곡조가 있잖아요. 각자의 곡조를 타면 더 좋아요. 왜? 곡조를 타면 힘이 덜 드니까. 그래서 이걸 뭐 신명, 신명. 관세음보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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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세음보살. 본인 스스로의 음을 가장 좋은 음을 가지고 가장 짧은 시간에 호흡을 가두고 가장 긴 호흡으로 뱉어내는 부분을 반복하다 보면 단전에 저절로 힘이 들어가고 저절로 마음이 고요해질 수 있어요. 그래서 거기서 나타나는 그 끝에 나타나는 현상은 가서 개입하지 말아요. 각자가 알아서 할 일이니까. 단 한 가지만 가져가라. 모든 생각이 끊이지 말고 관세음보살을 부르는 것만큼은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애써가라. 근데 이것이 마음이 깊어지고 깊어지고 깊어지다 보면 나중에는 관세음보살까지도 잊어버리게 돼 있어요. 관세음보살 잊어버리면 큰일 나냐? 잘하는 거예요. 하다 잊어버리고 그러면 내가 뭐 불렀지 하고 생각하다 보면 겨우 관세음보살 찾아서 또 관세음보살 부르고. 요거 기도 잘하는 겁니까? 못하는 겁니까? 잘하는 거예요. 근데 딴 사람들이 생각하면 바보예요? 안 바보예요? 아니, 상식으로 생각하면 관세음보살 부르다가 관세음보살 잊어버렸으니까 바보입니까? 안 바보입니까? 바보가 돼야 된다니까. 그게 바보가 아니야. 무심의 상태로 돌아가는 거죠.
그 정도까지 집중을 해야 되는 거란 말이죠. 그래서 부처님 당시에는 이런 것을 어떻게 했냐. 호흡을, 호흡을 셌단 말이에요. 숨이 들어가고 나가는 부분을 세었어요. 이걸 수식관이라고 했단 말이죠. 근데 요즘 사람들이 그 수식관을 하려고 너무 지루하잖아요. 그래서 내 소리를 내 귀로 들어서 마음을 청정하게 만들려고 하는 이군운동을 했다는 거죠. 내가 부르는 소리를 내 귀를 들으려고 하는 생각에는 딴 생각을 하지 않으려고 자꾸 하고 들어가는 부분을 통해서 공해지는 거예요. 무심이 되지는 거예요. 이 훈련을 자꾸 하다 보면 나중에는 앉으면 고요해지는 거예요. 내가 관세음보살 탁 부르고 앉아서 고요한 상태로 돌아가는 거란 말이에요. 그러면서 내 마음속에 뭐가? 지혜가 만들어지는 거예요. 어? 법계의 이치가 알아지게 돼 있고 느껴지게 돼 있고 그런 부분이에요.